맛있고 건강에 좋은 야채 샐러드. 자주 해먹고 싶지만 만들기가 참 번거롭더라고요. 여러 종류의 야채를 일일이 칼로 썰기가 만만치 않아요. 요런 채칼은 손을 다치기도 쉽고 불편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 주문했습니다. 편썰기, 굵은 채썰기, 얇은 채썰기, 깍둑썰기 기능이 있는 만능 채칼이에요. 구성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까요? 사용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는 설명서가 있고요. 청소할 때 사용하는 솔이 들어있고요. 다리를 펼쳐서 세울 수 있는 본체가 있습니다. 앞쪽에 커버를 제거해 주시고요. 손질할 재료를 넣는 통이 있습니다. 꼽아주시고요. 손을 보호해주는 보호커버와 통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손질된 재료를 받아주는 통이 있습니다. 뒤쪽에 놓아주세요. 본체 바닥에는 흡착판이 있어서 미끄러짐을 방지해줍니다. 칼날을 조작하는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을 다칠 일이 절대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 단계에서 팔 단계까지의 굵기 조정이 가능하고요. 편썰기와 채썰기 기능을 변경하는 레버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설명서에 잘 나와 있습니다. 편썰기 먼저 해볼게요. 힘들이지 않고 아주 잘 썰리네요. 원하는 두께로 조절하면서 사용할 수 있어서 좋네요. 손이 직접 칼날에 닿지 않아서 안전하고요. 재료를 남김없이 끝까지 썰을 수 있어요. 채썰기로 바꿔서 사용해 볼게요. 채썰기도 정말 쉽게 할 수 있네요. 스테인레스 칼날이 정말 예리한 것 같아요.
채 썰기도 굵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썰리네요. 이제는 많은 양의 채 썰기도 걱정 없겠어요. 번거로운 파채 썰기도 금세 뚝딱 해결되네요. 양파 썰기도 문제 없어요. 굵게 채 썰은 비트로 깍둑 썰기를 해볼게요. 아주 예쁜 모양은 아니지만 잘 썰리네요. 청소할 때는 솔을 이용해서 손쉽게 할 수 있어요. 많은 양의 야채를 썰어야 할 때 정말 편리한 제품이네요. 이제 요리가 훨씬 쉬워질 것 같아요. 원스 만능 채칼 강력 추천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에 구매 링크를 참고하세요.